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탁순열 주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 브랜드는 프랑스 하면 떠오르는 명차 브랜드 푸조입니다. 국내에서의 선호도는 낮지만 뛰어난 가성비 덕분에 실제 오너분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은 브랜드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평소에 푸조 차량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에서 푸조 프로모션 내용 하나도 놓치지 않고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푸조의 세단 라인업 308 GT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3,500만원에서 4,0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공식 프로모션만 평균 400만원대 넉넉한 프로모션 들어가고 있네요. 합리적인 가격의 푸조 세단 라인업 308 GT는 동급 모델들 중에서 가성비 좋은 세단으로 탁월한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508 알리르 라인과 GT 라인은 4천만원대에서 5천만원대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최대 10.4%의 할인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형 SUV 라인 푸조 2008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현재 공식 프로모션은 전무한 상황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인 E2008 차량과 함께 저희 월드오토에 빠르게 별도 문의 주신다면 비공식 프로모션 넉넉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바로 아래 푸조 SUV 3008, 5008 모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의 가격대는 4천만원대부터 5,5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대 11.7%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무시할 수 없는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특별히 푸조의 프랑스 형제 브랜드라 할 수 있는 시트로엥 차량 정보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트로엥 차량의 경우 소형 중형차인 C3, C4 차량이 12%의 준수한 할인율을 보이고 있고요. 준진형의 C5 모델의 경우 최대 15.5%의 놓칠 수 없는 할인율을 눈에 띄네요. 이렇게 해서 푸조와 더불어 시트로엥 3월 프로모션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푸조와 시트로엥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중 제주도에 가실 일이 있으시다면 제주도에서 느낄 수 있는 프랑스 감성, 푸조 시트로엥 박물관에서 프랑스 명차의 기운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